비 와요, 비. 비. 맞추지 않았는데 똑같이 회색 바지 입고 온 사람.
아이, 멜란지야.
까만 상의. <laughs> 멜란지다. 가자, 가자. 차 와요, 차. 비 올 땐 크록스가 장땡이 걸랑요. 자빠라지면 이제 코 깨지는 거긴 하지만은. 이야. 하나, 둘, 셋. 우. 감사합니다. 예? 둘이었어요. 셋이었어요. 혼자였어요. 둘이었어요. 어휴, 세상에. 여자 둘이서 먹는 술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엄마 아빠가 보시면 기절할 시리악이에요. So this back, so this fast, open my back, show my back.
이거 알지?
어린했다면 다 이기는 게임. 더는 비밀.
아모행 성, 성, 어머니, 아들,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어.
C! D! 깔끔하게 바뀌는 나의 C! 왜 이러는 걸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지금 <laughs> 제가 먹은 순댓국 먹고 공깃밥 두 그릇째 부시는 중. 아, 숙제 안 받아요.
<laughs> 아니, 들어주니까 고마워서 그렇지. 무거울 텐데. <laughs>
하차한다고요, 하차. 저 퇴사할 거예요.
엄마의 무게. <laughs>
인터넷이, 인터넷이 안 돼. 이거 우리 아이한테 보내줘야 하는데.
병을 하는 중.
아, 내 거느냐고.
아, 다 데리고 왔어? 나 오늘 몽고밖에 안 데리고 왔는데.
<laughs> 아, 진짜?
어.
<laughs> 오늘 그래서 차 갖고 오는 김에 다 가져와 버렸어.
잘했네요.
하시나요? 하세요. 에? 아니! 아, 영상이라고?
이거 보여줘야겠다. <laughs> 어, 언니도 있어?
아니야, 지금 아니었어.
아, 뭐야, 괜찮은지.
<laughs> 그냥 해본 거야. 네.
나
힘들게 하지 마, 얘들아. 여기 있는데. 구석에 문이 열리질 않아요.
띵, 띵, 띵.
하면 안 돼?
배 눌러봐, 안에서 열어주라.
귀신할 거 봐. 안 열려도 나도 이거 엄청 열리는데. 길이는 조금 때려야지, 되는 거 알지?
아니, 문 좀 열어줘. 한번 열, 열어봐.
내가 내가 들어가겠다. 소리가 나는 거야. 안 열려.
어, 됐다, 됐다. 위에다 살짝 위에다 대야 되나 보네?
어, 위에다 어.
왜, 왜, 무슨 일이야?
꺼내주세요.
네, 카드를 꺼내주세요.
어서오세요.
언니 슬리퍼 신을 거면 신어.
와. 아, 나 슬리퍼 다른 거 왜 그러지?
아, 그니까 나도 그냥 크록스 신고 그랬어.
까지 몽골 찾아서. 음식은 식어가고 있어요.
몽고 어, 아니야.
제발 빨리.
그 몽고 내려야 돼?
제발 빨리.
어, 그거, 아니, 몽고가 없었어! 어, 아, 여기, 어? 언니 몽고 두 마리 내렸어?
당연히 한 마리. 저 대가리에
포피포 포피포 포피포.
아, 그거 하는 거야, 인싸.
여러분, 광란의 파티, 빠바바바. 후레쉬를 하도 터트려서 바깥에서 보면 파티하는 줄 알겠어요. 지각자님, 독하게, 독하게 타드려요?
지각자라뇨. 맞아.
약하게 타드려요?
조금 독하게.
어, 오늘 힘들었나 보네.
<laughs> 아니, 오늘 좋았어.
인생 힘들었나 보네.
삶이 힘들어요?
와, 색깔. 언니 때문에 좀 덜 매운맛 시켰어. 언니 매운 거 못 먹지?
어머. 어, 근데 막, 막, 근데 먹을 수도 있어. 요즘 좀 많이 스텝이 올렸어.
늘었어?
어.
요즘 스트레스 많아가지고.
매일매일 불닭볶음면과 함께하기 때문에. <laughs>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는 정도는 괜찮은데 시킬걸.
불닭볶음면? 아니야, 나쁘지 않아.
이게 많아 보이지만 얼음이 동그래서 아주 두껍지 않아요.
안 많아 보여요. 저거 소주 한 잔 반 들어갔을 것 같은데?
저는 핏줄이 좋아하기 때문에 좀 러쉬 해볼게요. 이거 열어두면 안 돼? 이거는? 퓨어 유기농 레몬즙.
<laughs> 광고주 연락 어쩌고? <laughs>
<laughs> 어쩌고 이러네?
네, 짠 한번 할까요?
예.
다들 고생했어요.
건배사 안 해? 호호.
아, 하셨네요, 지금.
이거네. 호호야?
<laughs>
호호 하면 너네 호호!
호호!
호호! 웃겨.
오늘 또 이 답답한 이걸 보면서.
맛있어.
와, 엄청 커.
심지어 삼천 원씩밖에 안 해. 짱이지.
우와.
오, 진짜 어차피 될 것 같아. 이거 영상에
조금 귀신의 집. 저희는 커피 쏘기로 합니다.
나 해?
오케이, 오케이. 해장 커피, let's go. 하나, 둘, 셋.
나 이거 위치 맞아? 어? 아니잖아! 아니, 아니, 위치 바뀌어서 말해줘. <laughs> 다시 해줘.
됐나요? 멈췄나요?
오, 일.
오씨.
성씨가 당신!
보면 안 되지, 당신. 쟤네 보는 거 아니야? 아니지.
준비, 시.
보고 해야지.
안 보고 해, 안 보고 하는 거야.
안 보고 해.
안 보고 하는 거야. 자, 준비. 뭐 언제 시작했어?
자기 눌렀네, 눌렀네. 봤지, 봤지? 이거 너무 같잖아.
아, 나,
뭐야? 아, 얘 뭐라 눌렀어. 사 점 사영! 사 점 사영이야. 당신.
어지러운데요?
눌렀어? 오케이.
어? 됐어?
머리
됐어? 전체. 야.
어, 얘도 꺼지네, 전체로 하면?
뭐가? 사이드 있고. 사이드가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전체, 전체 이건. 오.
어, 잠시만, 눈뽕인데, 이거?
눈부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눈 누워봐. 누우면 바로 눈으로 써.
아! 뭐야? 뭐야, 돈스피 클럽 계단이야?
어. 시력, 시력 저하래, 방금.
Oh my God.
얘도 눈뽕인가요?
더덕.
살짝요, 사이즈 위에 옆눈으로. 아, 이게
<laughs> 왜, 나 다 꺼도 괜찮은데?
바꿔.
다 꺼봐.
어.
아니, 근데 이거 욕실은 끄면, 아, 그래, 어차피 저거 Good good. 잘 자.
잘자.
바로 잘 거냐고.
아니, 핸드폰 해야지.
언니, 내가 잘 자라고 했잖아.
너 핸드폰 하고 있잖아.
맛있겠잖아. <laughs> 셀프 모자이크.
뭔데?
언니 숙제.
양상.
숙제 안 받는다 했지, 너. <laughs> 너 내 말이 약간 만만하지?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너가 효배.
쇼.
안녕. 팝업 브이로그 찍는다 해놓고 삼각대를 두고 온다. 어떻게 하지? 어, 어떻게 일단 가야지. 짜잔. 아직 겨울 브이로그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만
정말 멋지다.
오늘도 컨텐츠를 찍으러 온다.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아, 내가 오늘 은색 신었어. 오늘 새로 산 신발 첫 개시. 근데 여기 발가락에 힘주면 자꾸 구겨져.
어? 어, 그러게? 진짜 구겨지네?
가자. 들어가기 전에 그 다음에 이거 집 어쩌고. 팝업 구경 왔어요.
이어서
이것이
어떻게 도는 거야? 되게 넓다, 생각보다.
짜잔.
지금 오신 분들 자, 마시고 럭키 드로우.
안녕하세요. 넷플릭스 귀여워. 포카를 위해서 수업 쓴다. 네, 먼저 내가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laughs> 나에게 차무력 같은 존재.
메시지존에서 메시지 적고 답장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 이거 보고 싶었는데.
네, 모든 전시품들은 눈으로만 예쁘게 봐주세요.
이 층을 구경하러 갑니다.
편의점이면 됩니다.
어이구. 어어어어어어어. 어, 이거 글씨 봐.
왜?
화남? <laughs> 계단 올라간다. 우와. 테마가 참 많구나. 이거 꾸겨졌어요. 제가 안 꾸겼는데. 이거 바꿔주세요.
일단 그거 킵해놔.
어, 근데 너무 안 열려요. 저기요. 저기요.
오, 안 되게 킵 아니면 이거 꾹 눌러가지고 여는 거 아니야?
안 돼요? 어떻게 하는 거야? 여는 게 없어요. 열어봐요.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내려놓은 거.
짠! 됐다, 됐다, 됐다. 어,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 이거 거야. 음, 아, 그냥. 이것도 반찬가? 이게 뭐야? 아니요!
오늘 더우니까 고기는 말고 좀 식당에서 먹는 아, 그런 게 좋아요.
완제품 나오는 걸로.
노알콜 맥주 파는 식당집 없나요? 일식? 그런 것도 좋아. 초밥 이런 것도 좋고.
나도 좋아.
여기 약간 맛집을 그럼 찾아보자. 따다다 천천히.
잠시만,
Hi hi.
<laughs> 우리 왜 이렇게 꼴뚜기처럼 나와?
아, 우리 그때 이후 처음 오는 거구나. 근데 저는 그 이후에 한 번 오긴 왔으니까 오히려 좋고요. 저의 최애 맛집 양꼬치집에 왔습니다. 짜잔.
오늘도 어김없이.
이거는 오늘 받은 따끈따끈 포카.
따끈따끈.
럭키 셔누가 돼. 한 번에 셔누 나온 거 처음이에요. 이건 그냥 키링 사면 주는 거고요. 교환해서 얻어낸 개죽이 창균이. 네.
네.
맛있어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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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더라.
피켓을 착각했던 막내를 데리러 가는 길. 안녕.
더워요.
안녕.
아, 어지러워.
제가 합정을 일주일에 두 번이나 올 줄 몰랐거든요. <laughs> 우리 집 막내딸. Hi!
겨드랑이
안 들어야 돼? 근데 안에 들어가서 똑같은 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십일 분 먹을 거예요.
아, 이렇게 하자마자 냄새 안 나셔야 돼.
앉자마자 이모 끊기지 않게 주세요.
<laughs>
근데 조심해야 돼. 너 그말 되게 조심.
쇼핑백에 오늘 상균이 데려가야 돼.
윤균이를 걸고 온 그녀. 이목구비 털.
상균아, 상균아, 한 번에 가라, 제발.
안녕.
갑자기 나눔을 받았어요. 아영이랑 똑같이 생긴.
아, 맞다. 이거 다. 네, 그렇죠.
왜 이렇게 저를 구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 저, 저 지난번 브이로그에 저를 이렇게 잡소리 하시는 거예요.
잡돌이, 잡돌이.
<laughs>
편집하면서 보는데 왜 이렇게 혼나는 거야, 나 이러면서. 아니, 얘네 나를 왜 영원히 혼내?
나는 착하게 말하고 있었는데.
<laughs> 너가 제일 심하게 얘기해.
아니야. 아, 그래, 그랬어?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용지 들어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인당 하나씩만 드리고 있고요. 분실하시면 저희가 추가로 드리기가 힘듭니다.
입장 함과 동시에 미남이 있습니다. 짜잔! 따라란! 따라란!
미술없다.
모놀로그!
기현이만 찾아.
아, 진짜? 언니 키링. 귀엽죠? 브이쓰리. 그렇지.
얘네가 먹였어요. 뚜루룽. 나에게 몬스타엑스란 오래 보고 싶은 사람들.
축하해.
몬스타엑스 삶의 일부이자 오래 보고 싶은 사람. 십 주년 축하해. 말을 참 따뜻하게 한단 말이죠. 누가? 셔누님. 십 주년이라니. 십 주년이라니. 십 주년이라니. 십 주년이라니. 지연이니까 상규니까. 제 거였으면 좋겠다.
근데 이 하트는 얼굴이 안 나와 있어.
그건 싫다. 어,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얼굴 보여줘라, 송현우. 상균아.
주원이 진짜 잘 나왔다.
사진이고 뭐고.
아, 에어컨.
<laughs> 어우, 시원해. 너무너무 시원해.
이거 제일 시원하다.
너무너무 시원해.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오, 이거 창균이 이렇게 너네 집에 갔지? 가족사진. 귀엽죠? 역시 미남은 얼빡인 것인가? 다 얼빡이네, 근데. <laughs> 이거 보고 무슨 재단 같대요. <laughs>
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어디에서?
진짜 로또 당첨 누가 시켜주실 건지. 희연님? 형원님? 주원님? 민영님? 상규님? 셔누님? <laughs>
여기는 뭐 하는 곳이냐? 뭐 하는 곳이냐면요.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쭈쭈쭈쭈. 이렇게 몬스타엑스 물품이 가득한 방입니다.
이거 그냥 싹싹 빠지네. 아, 진짜.
제 저러고 있을 때 전 좀 둘러볼게요. <laughs> 고양이일까요? 호랑이일까요? 역시 창균스럽다. I am. I am. 뭔가 진짜 땀이 안 날래야 안 날 수 없는 재질의 옷들인데 이 옷들이 다. 형원씨, 희현씨. 더워 더워. 보기만 해도 더워. 짜잔. 잠시만요. 주머니 없는 거 아니구나. 있는데 이거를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제 팝업 첫 주머니가 나왔습니다. 자연광 아이들.
몰라.
살짝 길어야 되는데?
길어야 된다고?
어.
이렇게? 나도 사진 한번
언니가 새로? 네, 저, 저, 저 새로운 거예요.
나? 나도 원래 새로 먹어.
아, 참이슬 내 거라는 거잖아. 너는 이슬만 먹고 살잖아.
너 거 아니야?
너 이슬만 먹고 사니까 내가 이슬 시켜준 거냐, 지금.
<laughs> 맞지?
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이고, 컵이 안 나가지고. 좀 기다려.
깡소주 마시는 거, 깡소주 먹으려고 우리 아이가.
아니, 아니. <laughs> 어떻게 컨텐츠 우리
하나 뽑아드려? 우리 아이가 아니래.
어,
이게 감태라는 건데요.
이게 뭔데? 아, 몸에 좋은 거 아니야?
몸에 좋은 건데 술에 타먹으면 간이 손상이 안 된대요. 맨날 아니, 아무 이상으로 먹는데 어떡해?
맛없을 것 같은데?
아무 맛도 나지 않아. 어,
왜 그러지?
오늘도 와, 어떡해.
우와, 김치 봐. 여기가 진짜 찐이야.
김치 가방에 넣어서 가봐.
취향저격이야.
이게 서비스고기라는.
우와.
우와. 와, 김치만 먹어도 맛있겠다, 그냥.
어, 김.
와.
색깔 봐, 색깔 봐. 고기밖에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들었다.
와, 진짜 맛있다.
파김치 근데 흔히 한 번쯤은 도전해볼만해.
근데 구운 거는 진짜 제일
응. 오늘 텐션이 좋군.
맛있어. 너무 행복해.
아이들 텐션이 좋을 때 내 내 텐션이 떨어지면 어, 맞아.
기빨리는 거지, 우리한테?
그런 거 같아. 아니, 하나씩 있으면 감당이 가능한데 애들이 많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고 싶달까?
왜?
<laughs>
별편점.
내가 할 수 있게 해줘, 제발.
나 운동하는 거야.
뭐야, 당신 이거 당신 할당량이나 하세요.
내가 할 수 있게 해줘.
제가 버무린 제 새끼들이거든요. <laughs> 제가 후추 제가 버무렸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게 나와. 대박. 여러분, 이게 삼 인분의 양이에요. 여기 더 있음. 보세요.
응.
여기 에피타이저.
여기
여기 근데 우리 가게 이름 쓰지 말자. 우리만 말자. 어?
이거 나 생각해.
<laughs> 가게 이름 쓰지 말자. 이 식당 만족. 당연하지. 나 어제부터 이미지 트레이닝 했다고 했잖아.
다 먹을 뻔했어.
어제 새벽 세 시부터 이미지 트레이닝 했다니까.
아, 미치겠다. 그러니까. 코로나 뻔했어.
나 거기서 리뷰 다 봤어. 이십이 년도까지.
과거를 달렸네.
어. 내 이모가 너무 귀여워, 여기 식당.
말투가 진짜 귀여워.
나의 최고, 최고 사랑 이모. 언제 와도 나를 너무 환하게 반겨주시네. 근데 나는 얼굴 알아보는 거 좋은 것 같아.
되게 멋진 것 같아.
어.
우와, 고마워.
뭐라 해야 될까?
이게 진짜 김치가 너무 맛있어.
근데 맛있을 때 콩나물 먹어야 돼. 이 김치를 다 먹고 나서 남으면 밥을 볶으면 돼요.
그럼.
볶음밥용 김치를 남겨야만 해.
응, 응, 응.
남기지 않아도 아니, 나 싫어.
리플레이.
여기가, 여기야말로 진정한 히포캠. 아, 현우 좀 알려줘, 이거. 우리 매일매일 버거를 다, 다섯 번씩 쓰자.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유행이지 않냐?
내 비밀, 아, 비밀 맛집이라 못 알려줘.
어머, 이거 어떡할 거야?
아이고야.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대학생들이 이거 좋아해. 진짜? 여기 대학생 한 명 없는데 큰일 났다. 안 좋아하면 이상.
밥을 먹고 사진을 찍으러 오는 어차피 얼굴은 모자이크 돼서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다행이다.
잠시만, 그러면 나 지금 예약 좀 하고.
언니, 나 너무 반대지 않아?
십사까지 귀여워할 수 있을까요?
왜? 언니들보다는 귀여울 거 아니야.
기차표 예매한 줄 알았는데 카톡 판매랑?
아, 그냥.
충격.
엄마
음,
별의별 게 다 생겼구나.
이거 어디서 이연합 하면 붙여 살 수 있어요.
렌지다. 렌지다.
너 진짜 이연합 때 클로버 귀엽게.
아, 클로버 창균이 씨 가자 했는데 그 정신병.
너무 귀엽지 않아? 잘 나왔네. 그냥 하나 기본으로 하나 더 하자.
그래.
아, 그거 아, 이거 하나 나쁘지 않네?
아, 괜찮네. 귀여워, 우리.
하나 찍으면 약간 섭섭하잖아. 알겠지? 뭔지 알지? 너 뭐 찍는 거야? 나쁘지 않아.
영원이잖아.
영원이 작다고? 영원이 작다고? <laughs> 이게 더 귀엽지?
영원이 얘네도 영원히 귀여워.
아, 이거 아니 아니 이렇게.
얘들을 내려다 보시는
나를 사랑으로 받는 우리 자장을 너무 해더라도. 왜 우는데? 울지 마.
사랑한다. 임창균! 사랑한다. 임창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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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창균 때문에 지금 하이볼 석산 먹는 중. 빨리 빨리 쳐. 창균이 목소리 안 듣고 싶어.
아이.
아, 에. 나 이거 자랑. 이거 창균이 M.
이거 어딨어? 아이엠 노래 모음집 틀자.
나 창균이 향수 좋아. 어머.
이거
<laughs>
이거야? 여러분, 술 먹기 너무 좋은 노래죠? 지금 못 먹고 등록됐다. 임창균 보고 있나? 너가 없어도 우린 열심히 산다. 임창균 보고 있나?
어, 알겠어. 조심히 가고 기차 타면은 단톡방에 카톡 보내. 귀여워. 아, 조심히 가. 안녕.
빠빠이.
아, 아, 알겠어. 그런 얘기는 좀 나중에 해주면 안 돼? 내가 감동이 커서 되잖아. 나의 마음을 왜 돈으로 살려고 하는 거야?
정산하래 언니? 까먹지 말고.
나, 야, 나의 마음을 왜 돈으로 살려 하는 적이 있냐, 그치?
맞긴 해. 언니, 언니 정산해야 돼.
그래서 효인이한테 전화하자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산해, 빨리.
맞긴 해요. 정산해야 돼. 그래, 정산해야지, 빨리.
아, 왜 안 해? 할게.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나?
아, 알았어, 알았어.
맞아, 맞아.
어, 알겠어. 조심히 가. 어,
여하튼 정산하신답니다.
아.
박수.